앞서서 살펴본 예와 같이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면서 표현식 내에 기술되어진 데이터는 연산자에 의해 사용되어지거나 결과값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때에 따라서 자료형들이 변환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 필요하기도 합니다. 이런 자료형들의 변환 과정을 타입 캐스팅, 즉 형변환이라고 하는데, 자료형의 변환은 크게 묵시적 형변환과 명시적 형변환 두 가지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묵시적 형변환은 앞서 살펴본 예처럼 프로그래머가 특별히 기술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현재 소스 코드가 컴파일 되어지는 과정 중에 컴파일러에 의해 자동적으로 자료형이 변환되어지는 과정을 가리킵니다. 반면에 명시적 형변환이라는 것은 컴파일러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처리되어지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어, 프로그래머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서 형변환 연산이라는 걸 통해 하나의 자료형을 다른 자료형으로 변환한 결과값들을 얻어내는 수행을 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먼저 묵시적 형변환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앞서 살펴본 것처럼 어떤 산술연산에서 피연산자 항으로 사용되어진 자료형이 서로 다른 경우 두 피연산자 항의 자료형을 일치시키기 위해서 컴파일러에 의해 자동으로 어느 하나의 자료형으로 자동적으로 변환해가는 과정을 가리킵니다. 묵시적 형변환에 대한 몇 가지 기본적인 규칙을 살펴보면 어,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이항연산자에 의한 산술연산 시 두 피연산자의 자료형이 서로 다르다라고 한다면 상대적으로 더 넓은 범위의 수를 표현할 수 있는 자료형으로 더 좁은 범위의 수를 표현할 수 있는 자료형의 데이터가 묵시적으로 형변환이 일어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정수와 더블형 간의 연산을 수행을 한다라고 하면 정수가 표현할 수 있는 수의 범위보다 더블형이 표현할 수 있는 수의 범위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데이터의 훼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int라는 자료형을 더블형으로 바꾸어서 더블형 간의 연산으로 처리가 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물론 또 이때 결과값은 피연산자 타입인 더블형 타입의 결과값을 갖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대입연산 같은 경우에는 대입연산도 하나의 연산자였죠. 이 대입연산자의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등호 연산자의 좌우변의 자료형이 일치해야지만 대입이 되어집니다. 다시 말해서 정수형 변수에 실수를 대입한다든가 실수형 변수에 정수를 대입하는 것에는 다소 문제가 일어날 수 있기는 하는데, 기본적으로 보면 대입되어지는, 즉 등호의 왼쪽에 기술한 변수의 타입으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대입되어지는 데이터가 자동 형변환돼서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특히 우리가 구체적으로 다루진 않았지만 숏라는 정수보다 더 적은 비트수를 가지고서 하나의 정수를 표현할 수 있는 숏라는 자료형이나 혹은 캐릭터 같은 경우도 보면 문자들을 가지고서 문자 정보를 나타내기보다는 적은 수의 비트수를 가지고서 하나의 숫자 데이터 같은 것들을 나타낼 때 사용되어질 수 있다라고 했었죠. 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숏나 캐릭터 같은 자료형을 가지고서 연산을 수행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숏와 숏끼리 연산을 수행했다 하더라도 그 결과는 자동으로 정수형으로 변환되어지게 되는데, 이 이유는 컴퓨터 내부에서 하나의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기본 단위가 정수형이다 보니까 내가 메모리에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 우리 환경에서 숏는 십육 비트, 캐릭터는 팔 비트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씨피유에 의해서 계산이 되어지는 시점에는 삼십이 비트 데이터로 변환이 되어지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그 결과는 삼십이 비트의 결과를 얻게 되어져서 컴파일 환경에 따라서는 숏나 캐릭터 변수 간의 산술 연산의 결과는 다시 숏나 캐릭터 타입의 변수에 넣기 위해서 명시적 형변환이 필요한 경우들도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우리 수준에서는 숏나 캐릭터들의 연산들을 자주 할 일이 있지는 않지만 때에 따라서는 이런 기본 연산에 대한 성질들을 좀 알아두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산술 연산 같은 경우에는 큰 쪽에 맞춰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자, 대입 연산 같은 경우는 대입되어지는 쪽으로 형 변환이 일어나다 보니까 다음과 같은 문제점들이 발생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더블형 변수 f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 f라는 변수에다가 십 더하기 이십의 결과값을 집어넣어라 라고 하면 먼저 대입연산과 덧셈 연산이 있는데 대입연산자가 우선순위가 낮으니까 먼저 덧셈 연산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십 더하기 삼십, 정수 더하기 정수 하니까 삼십이라는 정수값이 생기고 삼십이라는 정수값은 더블형 변수에다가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코드화 방법도 다르고 데이터를 표현할 수 있는 바이트 수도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부적으로 자동 형 변환이 일어나면서 삼십이라는 데이터를 하나의 실수값 삼십 점 영으로 변환해서 집어넣어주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뭐 수학적으로 보더라도 삼십이나 삼십 점 영이나 똑같은 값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큰 문제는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일반적으로 정수보다 더블형수가 더 넓은 범위의 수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좁은 범위의 데이터를 넓은 범위의 데이터로 변환하는 경우를 올림 변환이라고 불러요. 반면에 이 반대의 경우도 발생되어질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정수형 변수 i가 있는데 i라는 변수에다 삼 점 일사를 집어넣어라 라고 한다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의 실수를, 하나의 팔 바이트 더블형 상수를 사 바이트 정수형 변수에다 집어넣는다라는 것 자체만 보더라도 직접 처리가 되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프로그램 컴파일러에 의해서 소위 내림 변환, 넓은 범위의 데이터를 좁은 범위의 변수에다 집어넣을 수 있도록 더블형수를 정수처럼 변환해서 집어넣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삼 점 일사라는 데이터의 값을 온전하게 유지하지 못하게 되어지는 문제가 발생되어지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바로 컴파일러에 의해 경고가 발생이 되어져서 데이터 훼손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프로그래머로 하여금 확인하도록 나타내주기도 합니다. 자, 반면에 프로그래머가 명시적으로 특정 표현식의 결과값의 자료형을 내가 원하는 다른 자료형으로 강제로 바꿔주는 일을 해볼 수도 있는데, 그런 과정을 우리가 명시적 형변환이라고 했었죠. 자, 이런 명시적 형변환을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형변환 연산자를 사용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형변환 연산자는 어떻게 생긴 연산자냐면 단항 연산자로 어떤 표현식에, 그러니까 내가 변환할 결과값을 갖는 어떤 표현식의 앞쪽에다가 괄호를 나타내서 특정 자료형을 써주게 되면, 여기다 변수나 상수들의 연산식, 즉 표현식을 써주는 게 아니라 하나의 자료형을 써주게 되면 이 표현식의 결과값을 이 타입으로 캐스팅해라, 형 변환시켜라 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어, 앞서서 우리가 정리했듯이 모든 연산자는 연산의 행위와 연산의 결과값을 갖는다라고 했었죠. 이 typecast 연산자의 연산의 행위는 어, 피연산자 항의 데이터의 자료형을 내가 지정한 자료형으로 형 변환하는 행위를 할 것이고, 그에 따른 결과값으로 이 표현식을 이 자료형으로 변환한 결과값을 갖게 될 거예요. 말이 좀 복잡하네요. 자, 주의할 것은 앞서서 다뤘던 다른 대부분의 연산자와 마찬가지로 typecast 연산자 역시 피연산자 항의 값을 바꾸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즉, 이 표현식을 나타내는, 뭐 얘가 변수라고 하면 변수의 자료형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typecast 연산을 통해서 이 변수가 이 타입의 데이터인 것처럼 변환되어진 결과값을 명시적으로 얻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간단한 예를 살펴봅시다. 앞서서 소개한 것처럼 정수형 변수 i와 더블형 변수 d가 있다라고 했을 때 더블형 변수 d에 정수 상수값을 집어넣도록 한다라고 하면 원칙적으로 직접 할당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정수 상수 백이십삼은 더블형 상수 백이십삼 점 영으로 암묵적 캐스팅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 결과값이 d에 저장이 될 거예요. d라는 변수의 값을 출력을 해보면, 일부러 소수점 표기 형식으로 출력을 해봤습니다. 백이십삼 점 영영영영이라는 하나의 실수 형태로 저장이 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반면에 i라는 변수는 정수형 변수이다 보니까 삼 점 일사라는 실수값을 집어넣도록 했을 때 수의 범위를 따질 것 없이 정수형 변수에는 소수점 부분을 포함할 수 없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현재 이 더블형 상수값을 정수 상수로 암묵적 캐스팅해서 집어넣고 그 결과를 사용할 수 있도록, 즉 i라는 변수를 출력하면 삼이라는 값이 출력되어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는 있는데, 문제는 컴파일하는 동안에 이 부분을 보면 이 아홉 번째 줄, 이 문장이죠. 이 문장에서 더블형 데이터를 정수형으로 변환하면서 데이터가 손실될 수 있는 상황이 발생됐다라는 것을 프로그래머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서 얘기했듯이 에러와 다르게 워닝은 일단 컴파일이 완료되어져서 실행은 되어질 수 있다라고 했었죠. 어, 하지만 원래 사용하려고 했던 삼 점 일사라는 데이터를 유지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저 경고는 저 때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뭐 삼 점 영이라고 해봤을 때도 보면 여전히 발생이 될 거예요. 컴파일러는 그저 타입들을 체크해 가지고서 처리하는 것 뿐이지 실제 실행할 때 각각의 변수나 상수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의미를 파악하지는 않기 때문에 데이터가 손실될 수 있다라는 표현으로, 손실이 되었다가 아니라 될 수도 있으니까 너가 좀 확인해봐라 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삼 점 영일 때에는 뭐 전혀 문제가 없지만 아까 작성한 것처럼 삼 점 일사인 경우에는 분명히 영 점 일사라는 데이터가 없어져 버린 문제가 발생된 것이에요. 다만 이 상황을 내가 의도한 것이었다라고 하면, 아, 나는 원래 삼 점 일사라는 하나의 실수값 중에서 정수 부분만 빼내기 위해서 일부러 정수형 변수에 집어넣은 것이다 라고 한다면 어, 이런 워닝 같은 것들이 나타나는 것이 좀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명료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바로 명시적 캐스트 연산자를 이용을 해주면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어떤 데이터 앞에 괄호 int라고 써주면 이 피연산자항, 그러니까 이 캐스트 연산자 입장에서 이 피연산자항의 데이터 값을 정수로 바꾼 결과값을 만들어라 라는 형태가 되어져서 요 표현식의 결과값으로 삼이라는 정수값을 얻어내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렇게 명시적 캐스트 연산을 수행을 하게 되면 이제는 컴파일 타임 때 경고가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데이터가 이 과정을 통해서 데이터가 훼손이 되었지만 그건 프로그래머가 의도한 연산이기 때문에 문제없이 처리가 되어지는 것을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산술연산자 관련한 첫 번째 예제로 돌아와 봤습니다. 어, 이 소스 코드에서 우리가 확인해 볼 것 중에 하나는 여기 엔쓰리나 엔포 같은 더블형 변수의 값을 초기화하기 위해서 명시적으로 십 점 영 혹은 삼 점 같은 표현을 사용을 했는데, 사실 이 부분은 이제 그저 십이라고만 쓰거나 삼이라고만 쓰더라도 전혀 문제없이 컴파일이 되어질 것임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프로그램을 컴파일해서 실행을 해보면 역시 잘 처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내가 가지고 있는 정수 데이터이지만 더블형 변수에 집어넣게 될 때는 들어가는 곳의 타입으로 자동 캐스팅돼서 들어가진다라는 것이었죠. 자, 하나 더 보면 정수와 정수들의 나눗셈 연산에서는 소수점 이하 자리의 값들을 유지할 수 없는 문제점들이 있었어요. 실제 수학적인 연산과 다르게 십 나누기 삼이라는 연산은 피연산자항이 모두 정수인 경우에는 나눗셈 연산을 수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몫을 구하는 연산을 수행해버리고 만 것이나 다름이 없어요. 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서 내가 사용할 변수들을 필요도 없이 나눗셈의 연산의 결과값들을 얻고자 모두 다 더블형 변수로 바꿔야 한다라고 한다면 뭐 때에 따라서 메모리도 낭비가 될 수도 있고, 또 더블형이라는 것은 정수형과 다르게 근사화되어진 표현 방법으로 수를 표현하는 방법이다 보니까 원치 않을 수도 있을 거예요. 선언된 변수의 자료형을 바꾸지 않고서도 정수 간의 나눗셈 연산을 수행을 할 때 소수점까지 나오도록 하기 위한 방법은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겠느냐? 바로 나눗셈 연산에 참여하는 두 피연산자 항 중에 어느 하나를 더블형으로 명시적으로 캐스팅을 해주는 것이에요. 자, 양쪽 다 캐스팅 해줘도 되지만 최소한 어느 한쪽만이라도 캐스팅을 해주게 되면 이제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엔원 나누기 엔투 연산을 수행하기 앞서서 요 구문에 있어서 캐스트 연산자와 나눗셈 연산자가 사용되고 있는데, 연산자의 우선순위는 보통 단항 연산자인 캐스트 연산자가 더 먼저 처리가 되어져요. 즉 엔원이라는 정수형 변수의 값을 더블형 데이터로 바꾸어서, 그럼 현재 엔원이 십이었으면 요 표현식의 결과로 십 점 영이라는 실수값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고, 십 점 영과 삼을 나눠라 라고 하면 이제 나눗셈 연산자 입장에서 보면 두 피연산자의 타입이 다르죠. 첫 번째 피연산자는 더블형, 두 번째 피연산자는 정수형이니까 더 큰 더블형에 맞춰라 라고 해서 십 점 영 나누기 삼 점 영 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그 결과는 더블형 데이터가 되어지니까 우리가 출력하기를 더블형으로 출력해라 라고 해주면, 그리고 실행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정수와 정수를 나눴지만 내가 정수형 변수의 자료형을 바꾸지 않은 채로 정수 간의 나눗셈 연산을 수행했지만 우리가 캐스트 연산자를 통해 가지고서 정수형 변수 간의 나눗셈의 연산의 결과를 실수형으로 얻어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